이번 시간은 이슈토크 시간인데 이번 주 주제가 애슬레저네요.
뭐야 이거?
<laughs> 네.
아, 그래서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구나.
애슬레저 저번에 하지 않았어요?
그때는 홈트족이었죠.
홈트족.
홈트족.
홈트로. 아, 그러니까 이쪽을 계속 우리 B급 인생이 하는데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에디 형이 좀 소개를 해주세요.
음,
네, 지난주에는 말씀대로 이슈 토크를 이제 홈트족에 대해서 했는데 거기에 집중한 나머지 애슬레저에 대한 이야기가 좀 적었던 것 같아서 이번에는 아예 그냥 애슬레저 트렌드를 그냥 메인 주제로 잡고 이야기하려고 하고요. 시즌 2에서도 이제 애슬레저가 자주 이슈 토크 주제였었어요. 잠깐 지나가는 트렌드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갈수록 시장이 확대되고 있었습니다.
네.
요즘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아웃도어에서도 이 스타일을 출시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디까지 확장할 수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저희가 패션 읽어주는 남자에서 잠깐 언급했듯이
네.
음.
제가 궁금했던 그 질문을 다시 유빈 씨에게 좀 드려볼게요. 그게 유빈 씨는 그 애슬레저 룩, 요 레깅스 요걸 좀 뭐 즐겨 입으십니까?
네, 네, 네. 저도 레깅스를 입긴 하는데 그렇게 이렇게
도드라지게 나는.
네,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도 이제 민망하니까 가려서 입거나 아니면은 반바지 같은 거 입고 위에 입거나 막 이런 식으로 입는데 그것만은 잘, 약간 운동을 하시고 이제 좋아하시고 몸매가 탄탄하신 분들은 이제 자신감이 있으시니까 그렇지 않을까 하는
그렇죠.
의견이 많이 갈리더라고요.
생각이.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B급 인생은 좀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아니 뭐 저는 그거야 자기 기호고 취향이니까.
여성들이
뭐 예. 그리고 지금 워낙에 옛날처럼 아니 그러니까 사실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면서까지 할 수 있는 정도는 부담이 되겠죠. 근데 요즘에는 워낙에 몸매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부담스럽지 않아 보이는데?
<laughs> 아니 근데 잠깐 이거 문제 될 것 같은데.
왜?
<laughs> 아니 몸매가 괜찮으면 입어도 괜찮고 사람들에게 이 위화감을 조성하는 몸매면 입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laughs> 아, 논리가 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야. 이게 애슬레저의 가장 기본은 애슬레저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레깅스를 입으려면 브라탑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것들을 강조하려고 입는 건데 뭐 그거야 뭐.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가끔 입었을 때는 사람들에게 조금 그럴 수도 있다.
근데 이거 너도 이거 정치 2가 될 것 같은 <laughs> 너 공격
아, 요거는 <laughs> 예, 우리 정치에 학을 떼는 유빈 씨가 있어서 정치적 발언 뭐 이런 거는 우리가 하지 않기로 했으니까요.
알았어요. 취소할게요.
저는 이 아웃도어 시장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었던 부분에 정말 큰 축이었던 이 패턴 부분과 소재 부분을 파괴하는 그 생태이거든요.
취소할게요. 취소할게요.
이게 지금 실제로 지난주에 청계산에 갔다 오신 분이 저한테 얘기하기를 산에 가는 인원의 20% 정도가 30대 미만이었는데 그중에 여성의 80%가 레깅스를 입고 있더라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준비 안 하면 진짜로 그냥 바지는 그냥 다 끝나겠구나 이거.
바지는 다 뺏기는구나.
왜냐면 가격도 낮은 경쟁 피트니스 브랜드들, 스포츠 브랜드들이 이런 것들을 내놓기 시작하면 가격 단가가 있는 아웃도어 쪽에서는 상당히 대응하기 어렵거든요.
사실 내가 그렇지, 그렇지.
예.
근데 애슬레저 룩의 이 장점을 한번 보자고요. 이게 몸매 보정 효과도 있잖아요.
네, 어느 정도는.
그렇죠. 좀 잡아주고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것들 때문에 여성들이 더 선호를 하는 것도 있겠네요.
네네. 네. 네, 그쵸. 뭐라고 해야 돼? 요즘 꾸안꾸라고 해야 되나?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지? 이게 엄청 편하잖아요, 옷이. 그러니까 뭔가 이게 운동복보다는 이렇게 더 찾아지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요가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그렇게 그냥 그렇게 하고 운동하고 그냥 그거 입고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렇게 집으로 운동하고 바로 그냥 집에 가서 입고 씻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근데 여성들이 그 선택할 때 제가 많이 본 건 이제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나 아디다스, 특히 이제 나이키 로고가 그려진 것 그 레깅스들을 굉장히 많이 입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선택의 기준이 됩니까 그게?
요즘에는 또 워낙 다른 그냥 디자이너 브랜드 이런 데서도 레깅스 종류가 많이 나와가지고 옛날에는 좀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요즘에는 뭐 너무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시도를 많이 하시니까 예쁘냐 안 예쁘냐 약간 뭐 컬러나 이런 게 이런 걸로 많이 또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게 예쁘냐 안 예쁘냐가 뭐 디자인이 따로 없잖아요.
그 디자인이 있어요.
아니.
근데 예, 그냥 까만 색깔 레깅스가 있는 게 아니라 뭐 옆에는 메쉬 소재로 돼가지고 네, 아예
있어요? 응. 아, 그런 게 있어요?
아니 그리고 진짜로 이 레깅스 패턴이 되게 중요해요.
되거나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특히 여성들이 가장 지금 얘기하는 민망하긴 하지만 Y존에 대한 그 디자인하고 이 여기 밴드 처리하고 여기에 패턴하고 봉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편안하고 불편하고 거기서 다 갈리거든요.
그렇죠. 레깅스 업체가 그 Y존에 대한 편안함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되게 웃긴 거 알아요? 그 레깅스 때문에 또 하나 바뀐 게 있어요. 아웃도어 쪽에는. 신발 판매 패턴이 바뀌었어요.
신발 판매 패턴?
등산화가 가고요. 이제 워킹과 등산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신발류가 메인으로 팔리기 시작했어요.
뭐예요, 그게? 운동화?
운동화 타입의 디자인을 가진 바닥이 튼튼한 솔. 예. 그래서 등산화의 판매를 상당히 어려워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그럼 아웃도어가 갈수록 좀 하락세를 면치 못하겠네요.
아니요, 변해야죠.
아, 변해야 됩니까?
예, 예.
그러니까 맞아요.
이 복장에 맞게 변해야죠.
디스커버리가 그런 면에서는 트렌드를 잘 이끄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 또 디스커버리 얘기를 하시네.
<laughs>
아, 나 참.
아니 근데 우리 뭐 디스커버리에서 광고나 좀 들어와요? 너무 빨아주는 것 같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얘기했던 신발 트렌드, 그러니까 아웃도어에서 레깅스를 만들어낸 것도 제일 먼저 했던 것도 디스커버리고 실제로는.
네? <laughs> 언제요? 아, 이거 너무 이 편파적인 방송이야 이거. 어? 큰일 났어.
사실은 영업무
처음 애슬레저라는 단어를 듣게 된 그 기억나시나요?
저는 패션쇼 하면서 들었는데.
혹시? 아, 진짜요?
네.
언제 들으신 적 있으세요?
저는 한 3, 4년? 네.
아, 정말요? 저는 딱 5년 전이거든요.
5년 전에?
그때 시험을 쳤는데 애슬레저가 트렌드가 될 거라는 시험 문제가 나와가지고 <laughs>
아, 시험 문제.
그럼
네, 그래서
아.
출제자가 누구야?
그거 네? 그게 뭐지? 그게 어디 그 기능사 시험을 쳤어요. 그래서 이제 애슬레저를 디자인하라라는 그런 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는 네.
용접기능사에서도
걸크러쉬의 개념이 나온 지가 언제쯤이에요?
걸크러쉬요?
네.
그 김숙 아닙니까? <laughs> 김숙 유래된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운동하는 여자들의 개념, 그 다음에 같이 나온 게 걸크러쉬, 그때 비슷한 시기에 같이 나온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운동하는 여성들이 강조되던 그 시점, 그게 벌써 거의 한 10년 가까이 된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그 운동하는 여자들이 방송에 나와서 레깅스 입고 나온 모습이 노출이 되고 서서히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애슬레저가 트렌드가 부상한 거예요.
근데 앞으로 이게 그 트렌드를 넘어서 시장이 형성이 될 것이다.
기본이 된 거죠. 기본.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흔히 말해서 러닝화 같은 거 운동할 때 신는 게 아니라 패션화로 활용을 했잖아요. 러닝화를 상당수 오랜 기간 동안.
네.
그것처럼 그냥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는 거죠. 레깅스라는 그 자체가 애슬레저 룩 전체로.
알겠습니다. 지금 애슬레저 브랜드 중에 제일 잘하고 있는 데가 안다르? 안다르가 제일 잘하고 있어요?
아마도.
나이키가 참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요새. 많이, 많이 눈에 그냥. 예.
그러니까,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잘 안 되는 아웃도어 브랜드나 이 브랜드 전개가 참 잘 안 되시면 이 애슬레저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겠네요.
아니 근데 조금 아까 얘기했던 아웃도어 쪽에서의 애슬레저 이것도 한번 강조를 해보는 거예요.
해야죠. 이거 만약에 제대로 살리지 못하면 굉장히 타격이 있어요. 매출 전체 의류 매출에서 적어도 25%는 바지 매출이에요. 이거 아주 꼭 잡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조금 아까 얘기했던 아웃도어에서 나오는 애슬레저 룩은 레깅스는 아니에요, 분명히. 근데 레깅스처럼 입게 만들려고 만든 거예요.
알겠습니다.